여러분, 저 됐어요.
좆됐어요. 싸갈 곧 시험인데 구상 하나도 안 하고 아무 생각이 없어요. 아하, 저 말고 망한 교린지수를 만나서 마음이 편해요. 대충 생각해낸 게 학폭 피해자예요. 연필이 필요해서 부셔달라니깐. 아씨발. 지수가 절 석탄 캐는 광부로 만들어놨어요. 유유 지수는 대충 하는데 참 잘해용 재능충. 갑자기 예쁜 척을. 뿌끄. 씨발 놔두고 어디 간 거야 골초년. 전 진짜 망했어요. 기말 버렸어요. 그래서 릴스 점수라도 얻고자 때리는 척을 했어요.
얼굴 확대.
귀, 귀여워.
됐어 됐어.
인스타충 친구 힘들어요. 힘들어서 코피나요. 이제 편집하기도 귀찮아요. 유유 빨리 지우고 술 빨러 가자.
어머, 동동이나 봐봐. 미용가요?
미용과의 삶은 지랄 맨날 대충하고 도망치는 교집인.
너무 빨개.
나 얼굴 왜 이래?
음?
집 가다가 레전드 콘텐츠 찾았어요. 이건 못 참지.
달아도 뭐야, 이 정도 넣으면 과감하게.
과감하게.
머리꼬리.
머리꼬리.
홀. 딱 보면 모양이 나오잖아.
네.
사장님 넘친절 웃김 감동 빠르게 스파르타식으로 배웠어요.
오케이.
드디어 나의 차례. 사장님의 장갑을 끼고.
사장님 팔십 뭘로 퍼요? 그걸 펴도 돼?
나 고구마 아, 고구마 아니지. 왜 자꾸 나 고구마로 하냐?
고구마처럼 생기긴 했다. 아, 적당히.
너무 좁잖아, 바보야.
아, 몰라.
저 엄청 떨렸어요.
아, 몰라. 나 사장님한테 들어갈 걸?
야, 그럼 우리 세 개밖에 못 얻어갈 수도 있어.
사장님 저 무서워요.
가자, 사장 돌려.
돌려?
돌려. 아니, 손으로 돌리시던데 아까?
아, 무서워 나는.
사장님이 절 강하게 키워주셨어요.
뭘 나 이거를?
어.
이렇게?
떨린다 나의 첫 분거행님.
어때요? 뜨거워요. 끝.